뭐가 포함됐을 땐 극한이 필요 없냐면 사인, 코사인, 삼각함수가 포함되어 있을 땐 보통 극한이 필요 없어요. 왜냐면 이때는 범위를 줘요. 그러니까 요 범위 안에서만 그려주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자, 저 범위 안에서만 그려줄 거기 때문에 곧바로 미분을 곧바로 진행을 합니다. 자, 앞에 거 미분하고 <clears throat> 뒤에 거 쓰실 거고요. 자, 더하기 연결. 앞에 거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할 거예요. 코사인 x가 되겠고 마이너스 사인 x가 되겠죠. 자, 뭘로 자연스럽게 묶여요? 2x로 묶이고 그럼 뒤에 뭐만 남습니까? 2 코사인 x 이렇게 남겠죠.
네.
그래서 얘도 플러스고 얘도 플러스예요. 그러니까 코사인 x가 f'의 부호를 결정한다. 코사인 x가 f'의 부호를 결정한다. 그럼 코사인 x가 f'의 부호를 결정한다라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까? 그럼 코사인 x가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서 마이너스 그리고 플러스니까 증가, 감소, 증가예요. 여기에서 극대, 여기서 극소가 된다. 요 포인트가 몇입니까? X가 2분의 파이일 때 뭐가 된다고?
그, 네.
대가 되겠고 x가 몇일 때?
2분의 3
잘하셨어요. 2분의 3파이일 때 뭐가 된다고? 극소가 된다고. 그래서 2분의 파이를 갖다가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 2의 2분의 파이가 되겠고, 자, 여기 2분의 3파이를 집어넣으면 2의 2분의 몇 파이가 되죠? 3파이가 되는데 얘는 0이고 얘는 몇이야? 마이너스가 되겠죠.
네.
곱하라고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에 2분의 4파이니까 2파이가 되겠죠. 이렇게.